안녕하세요. 정아롱이TV 국장 <laughs> 아롱이 엄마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손님이 오셨는데요. 자, 오늘 손님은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일산 사는 정모 여사님이십니다. 오늘도 여전히 아롱이는 손님이 <laughs> 물에 빠져 있어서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. 엔드리스 수영장 체험을 <laughs> 하고 계시는데 <laughs> 손님과 인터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엔드리스풀 어때요? 운동 효과가 좀 있나요? <laughs> Oh my God, 이거 오케이.
말 너무 못해.
엔드리스풀 어때요? <laughs> 효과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손님께서 하트를 날려주시네요.
아롱아, 아롱이만 보고 가는 거야, 내가.
아롱이 너무 진지해요.
내가
네.
아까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할 때는 막 왔다 갔다 하더니 계속 이 방향만 이제 하니까 정면으로 이제 방향을 잡아서 날 너무 좋아하는 거.
계속 쳐다보고 있죠. 저도 아롱이 뒤통수로 지금 앵글을 잡고 있습니다. 아롱아, 오늘따라 물색이 너무 예쁘네요.
그래, 물에서 놀면 제일 소화가 잘 돼.
바다에서 산에서 수영을
바다에서 놀아봤거든, <laughs> 물놀이. 어릴 때 아주 그것도 이제 초도 창피하니까 한 초등학교 어릴 때 있지, 어릴 때. 근데 수영은 확실히 좀만 물에 떠도 안 잊어먹네.
수영장을 따로 다니신 건 아니고.
아니야.
연어 앞바다 좀 바깥에서.
어깨가 그 뒤에서 우리 막 친구들끼리 막 졸로 가서 그 자갈 좋고 물 좋은 데서 어릴 때 그렇게 가서 해봤던 게
그 자갈 좋은 데서요. 저 고동 잡고 놀았던 기억도 있어요.
초등학교 때. 근데 그때 막 물에서 놀면 바닷물이 맑아서 이게 자갈이.
아, 맞아요. 물 엄청 맑았죠, 연어.
거기서 이렇게 놀았던 그게 물에 뜬 게
오늘 하늘이 맑아서 그런지 물색이 너무 좋네요.
응. 얼른 들어와. 너 왜 안 들어와?
전 유튜버잖아요.
아, 빨리 이제 끝나고 빨리 들어와.
제가 <laughs> 이 살이 안 빠집니다. 이게 영상 찍느라고 이게
아, 영상 뭐 얼마나 잘 찍었어?
힘들어요.
이게 물을 멋있게 찍어봐.
예.
이게 배경을
아니, 오늘 물색이 거의 동남아시아 빤치입니다.
로봇 돌려갖고 뭘 돌려?
깨끗하네.
청소 로봇.
청소 로봇을? 어디다가?
로봇이 있어요.
그런 게 있어?
네. 청소 로봇이 있어요. 물속에서 청소.
예?
예? 무슨 거야?
<laughs> 이거 청소 로봇 한 번
얘가 청소 로봇이야?
아, 이거.
더 돌리고 있습니다.
아.
사장님이. 청소 로봇.
아롱아, 아롱아, 손, 손, 아롱이, 손, <laughs> 아롱아, 손, 손, 손.
고모 왜 그러셔요?
손 줄라 그러잖아, 지금.
<laughs> 아니야. 그럴 리가. 움찔하는데요?
움찔했다니까.
움찔한다니까?
자, 아롱아 맛있는 거 줄까? 간식? 자, 손, 손, 손. 봐.
<laughs> 청소 로봇.
바느질로 만든 거.
자, 아우, 배야.
그거 너무, 너무 잡아당기다가는 봉이 빵 빠지면은 뇌진탕 걸려서 사망할 수도 있어요. 조심해.
우리 논지 지금 10분 됐나?
잘 모르겠어요.
셋, 넷, 다섯, 일곱, 아홉,
어디 딴 데 가지 말고 여기에서 다이어트를 하셔야겠네.
열.
회원권 끊어드려요?
여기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막 15분.
<laughs> 맞아, 맞아. 영.
Who's got the cutest pet on the internet? I have this one. So cute.
I'm just lost in this moment. I've been zoning. You know that I could get you more, a little more.